오늘은 3월 23일 참돔 타이라바 이제 철수합니다. 철수 마지막으로 지금 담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엄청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. 조류하고 같이 흐른 바람에 한 200호로 200호 써야 땅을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좀 여건이 안 좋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 씨알이 아주 좋았습니다. 씨알이. 자, 있는 그대로 조황을 보여줍니다. 씨알들이 대부분 6자, 5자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씨알 좀. 오, 이놈 새끼는요 한 7자 가까이 됩니다. 7자요. 오, <laughs> 예, 쏨뱅이, 대형 쏨뱅이. 자, 요것도 한 6자, 7자 가까이 됩니다. 이것도. 자, 보십시오. 전국에 있는 조장입니다. 우리 참돔 타이라바, 이렇게, 요즘에 씨알들이 아주 큽니다. 어휴, 이놈 새끼 막 뛰고 다니네. 우럭도 한 마리 보이고, <laughs> 농어도 이렇게 보고, 예. 우리 저 타이라바 손맛보러 우리요 바다낚시 114 해마루호로, 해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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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마로. <laughs> 이렇게 참돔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.